자, 오늘 전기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음, 여기 등을 이렇게 달았는데, 아, 예, 빡세네요. 진아쌤 있는 데는 머리를 잘라야 하기 때문에 좀 밝아야 돼서 등을 조금 간격을 좁혔습니다. 그 다음에 요쪽, 요쪽이 이렇게 안쪽이 다 숨겨놨어요. 그래서 이쪽이 흰색 커튼이 조금 돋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간접등 달아. 여기만 달았거든? 저기 진아쌤 켜봐.
오.
오, 오, 좋아, 좋아.
됐냐?
아, 이거 레일 조명 제가 내일 설치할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보면 천장에 저기 있는 앵, 이거 이걸 뭐라 그래? 이걸 사장님 뭐라 그래요?
전선볼트.
전산 볼트?
네.
이게, 예. 이게 이제 레일을 지지해 줄 거거든요. 이 천정을 터니까 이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없으면 이거 드릴로 이거 뚫어가지고 설치하려면 이거 인건비뿐만 아니라 이거 굉장히 힘든 일이래요.
아, 그건 전문가한테 맡기라고.
예, 이거는 혼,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래요. 여기, 여기 야매 전문가님께서 이거는 할 수 없대요. 이거는 업자가 해야 한대요.
야매 전문가가, <laughs> 야매 전문가가 뭐예요?
예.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요거는 근데 다행히 여기가 새 건물이라 이게 천장 탈거를 하니까 있었거든요.
야, 택지 있는 데는 다 그렇게 돼 있어.
그러면 아예 그 위에 천장 있는 데는 이게 다 있대요. 그럼 이거를 이제 천정을 탈거를 하고, 아, 마스크 좀 벗자. 그럼 이제 레일 조명을 어떻게 설치하냐면 이걸 지금 제가 하나 내려놔 봤거든요. 이게 남아가지고 이거를 빼요. 간단해. 이거 옥션에서 다 팔아요. 이거를 어 그 레일 조명 치면은 이게 부속이 다 있어요. 이거를 이거 뭐 미리수 미리수가 이게 이게 온 볼트고 이게 원래 여기 있는 볼트인데 맞아요. 똑같아. 이 볼트 안 써도 돼요. 얘를 갖다가 풀러요. 일시정지. 어, 지금 이게 이제 이렇게 풀르고 이제 어제 한 작업이 뭐냐면 이게 천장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이, 이거 어, 이 지지대를 얘, 얘를 다시 체결을 해. 이게 체결을 하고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봐봐. 아, 이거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아, 좀 들, 들고 있어봐.
한번 해봐요.
이거 설명 좀 하게. 지금 이게 저기 걸려 있잖아요. 이거 저기 원자를 빼고 나사를 다 안 풀러도 돼요. 그래갖고 야를 야를 이렇게 생겼는데 야가 여기 구멍이 작고 여기 넓잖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넓은 쪽에서 작은 쪽으로 들어가요.
됐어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그래갖고 얘를, 얘를 돌려서 물으면 돼요. 이렇게 딱 이렇게 이제 물, 물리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다 레일을 딱 집어 넣는 거예요. 갖고 양쪽 사이드로 이렇게 이제 지지를 해주는 거지. 그리고 일 미터씩 오는데, 일 미터씩 오는데 이 레일이 일 미터, 레일이 화, 예, 예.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근데, 아니, 근데 이 미터짜리가 있는데 그 연결 부속을 주더라고요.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연결 부속이 있단 말이에요. 연결, 그, 가서, 그래서 끼우는데 이 미터짜리를 시키면 앞에 전면부하고 마감부가 같이 와요. 그 조명 좀 갖고 와봐. 예, 이게 이제 전원부.
하고서 저 연결하고
여기다 손 넣고 레일에다 꽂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그리고 얘는 이제 끝에 마감.
해가지고 여기는 빼시고.
끝에 이제, 어, 레일을 끝에다 이렇게 마감하는 거. 그, 여기는 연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일 미터, 일 미터 와요.
아,
이 미터를 시키면, 그러면 중간에 연결하는 게 있어요. 연결하는 거. 중간에다가 레일을 이쪽 끼고 이쪽 끼고 무는 거죠. 근데 이게 연결 부자재가, 어, 십자도 있고 기역자도 있고 그래요. 그거는 이제, 어, 설치하시는 분, 원장님 취향에 맞게 이제 주문하면 돼요. 레일 조명 치면 다 나와요.